GS에서 와, 너무 사고 싶어. 빅 초코파이가 되겠습니다. 12cm짜리. 와, 씨, 개커. 이거 얼마냐고요? 얼마인지 몰라. 검색해봐요. 와, 씨. <laughs> 그냥 초코파이랑 비교하면은 <laughs> 와, 대왕만하긴 하다. 근데 오리온에서 정식으로 초코파이를 크게 만들어서 파는 거면은 더 구미가 당겼을 것 같은데 그냥 빅 초코파이로 파는 거라 좀 아쉽긴 해. 이렇게 한 입 가득 먹어야 맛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먹으면 목이 말라. 그때 우유로 모세의 기적 만들어주는 거야. 오케이, 빅 초코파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몽쉘스러운 느낌일 것 같지 않아? 안에가 되게 촉촉해갖고 몽쉘 같거든요? 몽쉘 같은데 가운데 들어있는 거는 또 마시멜로야. 몽쉘 가운데에 크림 대신 마시멜로가 들어있는 느낌이네요. 맛있네. 이게 빵이 부드러워서 몽쉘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까 어떤 친구가 이거 한 입 컷 하면 10만원 준다 그러는데 한 입 컷을 어떻게 해. 두 입 컷도 안 돼. 초코파이 좋아하는 분들보다 몽쉘 좋아하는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어. 맛이 몽쉘 비슷해. 나는 몽쉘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맛있네요. 아, 맛있다. 군대 훈련소에서 이거 하나 던져주면 너무 맛있게 먹겠다. 나 훈련소 때 교회 가는데 초코파이를 4개인가 5개를 먹었는데 다른 애들 절인가 어디 원불교인가 가가지고 초코파이 7개 먹었다 그래가지고 되게 속상했거든요. 그때 이거 하나 있었으면 속상함 따위 없었을 텐데. 야, 이씨, 뭐야 이거. 야, 이거 칼로리 635kcal야. 야, 이씨, 컵라면보다 칼로리가 높아, 이씨. 아이, 다 먹고 나서 봤네. 아이, 반만 먹을걸. 앞에 크게 써져 있다고? 아씨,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 같은 소리는 맛있게 먹어도 635kcal인 거야. 이거는 맛있게 먹었으니까 됐다. 그래.